안녕하세요. 준고준락입니다. 어느 여름날에 저희가 다녀온 계곡을 소개해보고 싶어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는 미국에 거주 중이라 한국 계곡이 정말 너무 가고 싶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처럼 계곡이 많지도 않고 깨끗한 계곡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한국 계곡이 너무 그리워서 애기랑 괜찮은 계곡 근처 캠핑할 만한 곳을 찾다가 에어비앤비를 통해 이곳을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2박 3일을 머물렀고요. 계곡물도 미국 계곡치고는 정말 깨끗했어요. 물살이 센 곳도 있지만 놀기 좋은 곳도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만 알고 있고 싶을 정도의 장소였습니다. 일단 계곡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살이 센 곳과 물살이 약한 곳 두 군데 정도로 나눌 수 있고요. 물에 기가 있어 좀 미끄러워서 애기들은 항상 손을 잡아주시거나 항상 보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일단 물살이 센 곳은 수영하기 좀 힘들어 보여요. 사진이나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물살이 세요. 그리고 물 밑에 바위들이 있는지 물이 도는 곳이 많더라고요. 저희가 머물며 여기서 발을 담그고 앉아 물멍을 자주 때렸는데 수영하시거나 깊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못 봤어요. 서핑보드에 서서 노저 노시는 분 한 분이 계셨지만 다른 모든 분들은 앉아서 발을 담그시고 대화하시며 계시다가 가시는 분들밖에 보지 못했어요. 이곳의 또 다른 장점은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았어요. 계곡이 조금 안쪽에 있다 보니까 지역 주민분들이나 아시는 분들만 오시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곳은 물멍 때릴 수 있도록 누군가 깎아놓은 것처럼 바위도 각져 있었습니다. 물살이 세서 애기들은 항상 손을 잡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더 놀기 좋을 만한 곳을 찾아보려고 계곡을 따라 위아래로 돌아다녀 보았는데요. 계곡을 따라 돌아다니는 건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하류 쪽으로 따라가 내려가 보기는 했는데 조금 내려가면 절벽 아래 깊고 넓게 저수지처럼 물이 고이는 곳이 있었어요. 개인 사유지 절벽으로 되어 있어 그 이상 더 내려가 보는 건 힘들었어요. 상류 쪽으로도 올라가 보았는데요. 길을 못 찾아서 이곳은 물을 따라 올라가 보았습니다. 놀기 좋아 보이는 곳, 괜찮은 곳이 나와서 아기를 데리러 숙소 쪽으로 길을 찾아 나와 보았는데 아이나 여성분들이 혼자 다니기는 조금 힘들어 보였습니다. 풀이 많고 바위들을 지나와야 돼서 그런지 저희가 있는 동안에 사람들이 들어온 적은 없어요. 물도 맑고 물살이 세지도 깊지도 않아서 애기들이랑 놀기는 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다만 물기가 있어서 미끄럽긴 했는데 정말 괜찮은 곳이었어요.
저희 둘은 2박 3일 동안 이곳에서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 여기서 민물 가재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가재를 불에도 구워보고 조개, 홍합, 새우, 가재를 넣고 라면도 끓여 먹었는데 라면이 정말 꿀맛이었어요. 숙소는 건물로 된 곳이 아니라 캠핑카를 빌려서 지내게 됩니다. 옆에 비슷한 크기의 캠핑카가 하나 더 있고요. 캠핑카 안에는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작은 테이블, 싱크대, 화장실이 있고요. 침대는 더블 사이즈 정도 되는 침대 하나, 싱글 사이즈 간이 침대식으로 되어 있는 곳 하나, 싱글 사이즈는 작아서 초등학생 한 명 정도 잘 수 있어 보였어요. 솔직히 계곡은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숙소는 그냥 그렇습니다. 깨끗하긴 하지만 좀 오래돼서 낡았습니다. 근데 하루 이틀 정도 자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물놀이하고 바비큐하고 바로 잠들어 버려서 불편한 점은 딱히 없었어요. 그리고 옆쪽에 텐트 하나 정도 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해서 만약에 두 가정이 놀러 가신다고 하시면 미리 예약을 하셔서 두 곳을 모두 예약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변 계곡으로 들어가는 길은 개인 사유지로 막혀 있는데 이곳 주인분은 길을 막지 않으셔서 낮에는 간간히 사람들이 지나다녀요. 장작은 주인분이 챙겨주시는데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셔서 더 구입을 하셔도 되고 조금 떨어진 곳에 홈디팟이 있어 거기서 직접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불을 피울 수 있는 무언가 하나 있고 옆에 작은 그릴 하나 있는데 저희는 거의 모든 것을 숯을 만들어 구워 먹었어요. 가스 그릴이 싫으시다면 석쇠 하나 챙겨가는 것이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 계곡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처음 영상으로 이곳을 공유하고 싶어 미약하긴 하지만 있는 사진들이랑 조금 짧은 영상들로 제대로 만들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고 다음에 이곳을 저희가 재방문하면 그때 제대로 된 영상과 정보를 더 깔끔하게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준고준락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